10년이 걸린 법인데 통과되려고 하니까 되게 빨리 통과되네요. 네, 기쁜데 힘들어요. <laughs> 자, 그러면 의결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70이랑 문신사 법안 대안을 소위원회에서 심사보고한 대로 채택하고 의사일정 제68항부터 제70항까지의 법률안은 본회의에 부의하지 않는 것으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가결되었으면 선포합니다. 제가 이거 10년 동안 해왔던 법이라서요. 오늘 문신사법이 복지위를 통과했습니다. 어, 32년여 만의 일인데요. 1992년 비의료인의 문신시술을 위법으로 본 대법원 판결 이후에 아, 정말 오랜 세월 동안 문신이라는 것은 제도의 울타리 밖에 머물어 있었습니다. 아, 그런데 지금 우리는 2025년에 살고 있고요. 현재 문신은 우리 국민의 30% 정도가 경험한 일상이자 문화이고 30만 명이 넘는 이 문신 관련 종사자들에게는 생업입니다. 오늘 마침내 그 오랜 기다림을 짓고 문신사법 제정을 위한 큰 걸음을 내딛었습니다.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법의 사각지대에 머물렀던 한국의 문신이 이제 제도의 문을 열고 들어서기 시작한 것입니다. 연금 관련된 모수개혁, 간호법 등에 이어서 또한 차례 역사를 만들어주신 우리 복지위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표합니다. 그리고 성실하고 끈질기게 단체간 이견을 조율하여 수정 대안을 마련해 주신 복지부 관련자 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이 순간을 생중계로 지켜보며 기다리고 계실 문신사 분들 정말 그동안 고생 많으셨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오늘로 끝은 아니고요. 여전히 의료계 등 일각에서는 강한 우려를 표하고 계십니다. 그 우려를 해소하고 국민의 안전을 두텁게 보장하기 위한 노력이 앞으로도 계속되어야 할 것이고 복지부 그리고 저희 보복위에서도 그런 역할을 할 것이라는 생각과 함께 당부의 말씀도 드립니다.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진짜 법안을 대표 발의한 한 사람으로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